Have something done. 다른 사람이 어떤 일을 대신하게 하거나 요청할 때 쓰는 표현이야. 쉽게 말하면 네가 직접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하도록 한 상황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거지. Lisa had the roof repaired. 리사가 지붕을 고치게 했어. Did you have your hair cut? 너 머리 자르게 했어? We are having the house painted. 우리는 집을 칠하게 하고 있어. You should have that coat cleaned. 너는 그 코트를 세탁해야 해. I don't like having my picture taken. 나는 사진 찍히는 걸 안 좋아해. 이 표현은 have 목적어, 과거 분사 구조로 만들어져. 예를 들어 머리를 미용사에게 자르게 하거나 집을 페인트칠하게 누군가에게 부탁하는 상황처럼 내가 직접 하지 않고 맡기는 일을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어.